안녕! 로직트리 기호쌤이야. 자, 우리 공동 원장님께서 어, 같이 이 영상 찍는 거를 봐주신다고 하셔가지고 <laughs> 아, 잘생기셨는데 그렇게 나오면은 못생기게 나오는데 왜 저러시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, 이십 번 같이 해설하고 여러분들 객관식 마지막 문제니까 마지막 문제만큼 어, 집중해서 보고 어, 이제 서술형 같이 보러 가도록 합시다. 알겠죠? 자, 이십 번 한번 볼 건데요. 일단 집합 A와 집합 B가 이렇게 있고 이 집합 A와 집합 B에 있는 원소들을 각각 X좌표, Y좌표라는 순서쌍을 집합의 원소로 삼는 집합 C가 있는 거야. 그치? 이 집합 C의 모든 원소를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낸 점들 중에서 그 좌표 평면에 얘, 얘네들 가지고 막 찍은 거지? 예를 들면 이거야. 어디 갔어? 흰, 흰분필 어디 갔니? 흰분필 여기 있네요. 그쵸? 자, 여기 흰분필. X축이 이렇게 있고 Y축이 이렇게 있는데 예를 들면은 이걸 X좌표, 이걸 Y좌표로 하면 여기 이 콤마 일 찍히잖아. 대충 찍을게, 여기 이 콤마 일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찍히겠지? 이 콤마 일을 왜 이렇게 찍니? 바보 아니에요? 자, 이 콤마 일은 여기 찍히죠. 이렇게. 그죠? 이 콤마 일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찍히겠죠. 앞에서 웃고 계시는데 아, 좀 열받네요. <laughs> 자, 어쨌든 간에 자, 이 콤마 일이 이렇게 찍히고 이런 것들을 다 찍으란 얘기야. 총 몇 개가 나오겠냐 이거죠. 그쵸? 자, 그러면 이 순서쌍을 만들 수 있는 개수가 몇 개냐 이건데 그건 간단하죠. 이 순서쌍 여기 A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개수는 몇 개? 그치, 네 개지? 그래서 점은 총 몇 개 찍힐 거냐면 네 개 곱하기 B에 들어갈 수 있는 거 몇 개? 네 개에서 총 열여섯 개의 점이 찍힐 거예요. 자, 어떤 것들? 뭐 이 콤마 일, 이 콤마 삼. 아유, 정말 삼이 여기 있죠? 뭐, 이, 아, 뭐 그냥 어쨌든 이렇게 열여섯 개 찍히겠죠? 네, 어쨌든 열여섯 개 찍힐 거고. 자, 그런 C에 있는 모든 원소 중에서 임의의 세 점을 뽑겠대요. 그럼 뭐예요? 열여섯 개의 점 중에서 세 개를 뽑는다? 그럼 전체 경우는 일단 십육 씨 삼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요. 맞죠? 괜찮나요? 네, 좋아요. 그래서 이 그 세 개의 점을 가지고 뭘 하겠다 그러냐면 걔네를 꼭지점으로 하는 서로 다른 삼각형의 개수를 물어보고 있어요. 단 어떻다고? 어, 꼭지점에 다르면 다른 삼각형으로 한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크기와 각이 다 같아도 가, 다른 삼각형이라고. 꼭지점만 다르면. 뭔 얘기인지 알겠지? 자, 그러면 한번 생각해보자. 이 삼각형이 된다라는 게 뭐야? 삼각형이 된다. 세 점이 삼각형을 이룬다. 그 말은 무슨 말이죠? 아, 세 점 중 세 점이 그러니까 동일 직선상에 있지 않다라는 거죠. 한 점이라도 직선 밖에 있어야 삼각형을 만들 수가 있는 거야. 그치? 그러면 우리한테 지금 점들이 어떤 점들이 있는 거냐면 쭉 찍어볼게. 어, 일, 아, 이, 일이 있고요. 이, 일. 또 어떤 점이 있죠? 어, 삼, 사, 일이죠. 사, 일, 그리고 육, 일, 또 팔, 일이 있어요. 또 어떤 점이 있죠? 어, 이, 삼이 있고요. 또 사, 삼이 있고, 육, 삼이 있고, 팔, 삼이 있어요. 또요. 어, 이, 오가 있고, 어, 사, 오가 있고, 육, 오가 있고, 팔, 오가 있어요. 점으로 찍으려고 그랬는데 굳이 그림 그리지 말고 보자. 자, 이, 칠이 있고, 사, 칠이 있고, 육, 칠이 있고, 팔, 칠이 있습니다. 자, 얘들아, 동일 직선상에 있는 세 점을 빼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삼각형이 되려면, 그치? 그럼 일단 딱 보이는 거 뭐야? Y좌표가 다 같으면 이거 동일 직선상에 있죠. 이렇게 있다는 거 아니야, 세 점이. 그치? 그러니까 걔는 빼줘야 돼. 자, 이런 것들 몇 개 있어요. 이렇게 Y, 그러니까 X좌표, 아, Y, 뭐예요? 이거 지금 Y좌표 같은 거죠? 미쳤나봐요. Y좌표가 일인 애들. 이런 애들 몇 개 있는 거야? 지금 네 개 있죠. 네 개 중에 세 개 빼주는 거야. 그쵸? 네 개 중에 세 개 뽑아주는 거죠. 요런 거 몇 개 있냐고, 일단. 요런 거 몇 개 있어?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죠. 그쵸? 또 있어요? 네, 또 있어요. X좌표 같은 애들도 있잖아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에서 일단 또 여덟 개 있는 거 보이죠? 이걸로 끝내면 안 되죠? 왜요? 봐봐. 우리가 동일 직선상이라는 건 요런 직선상에도 있을 수 있지만, 즉 이렇게 이, 일, 사, 일, 뭐 육, 일, 방금 잡았던 것처럼 팔, 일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지만 어떤 것도 있어? 이런 직선도 있을 수 있죠. 이렇게 돼 있는 직선. 그쵸? 그 동일 직선상에 있는 것들을 봐야 되는 거죠. 그쵸? 보시면 이런 거죠. 여기에 사, 얼마도 있어? 삼. 이게 동일 직선이잖아. 누구하고? 여기 육, 오 이런 애들. 또 팔, 칠. 기울기가 지금 다 일이에요. 그쵸? 뭔 얘기인지 알겠지? 아, 요런 애들은 동일 직선상에 있는 애들이구나. 또 어떻게도 있어? 어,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어, 이, 삼, 여기가 사, 삼이죠? 아니죠. 이, 오죠? 이, 오고 여기가 이, 칠이면 또 이렇게도 있어요. 이렇게도 있죠. 이렇게 팔, 일까지 여기도 있고 여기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 네 개 중에 세 개 뽑아주고 여기서 네 개 중에 세 개 뽑아주면 총 여덟 개가 아니라 여기 몇 개 빠진다? 열 개 빠진다 이거예요. 선생님, 그럼 끝인가요? 끝이 아니고요. 하나 더 있죠. 뭐 있어요? 요것도 있죠. 이렇게도 있고요. 그죠? 또 어디도 있어요? 음, 여기 지금 보면 어, 이렇게도 있죠? 지금 이렇게, 이렇게도 있죠. 이렇게, 이렇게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어떻게도 있는 거야? 또 이렇게도 있는 거죠. 이렇게. 그죠? 네. 또 있나요? 또 있죠? 이렇게도 있고 또 이렇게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총 네 개 더 뽑아, 이게 빼줘야 돼요. 이렇게 네 개 좀 빼주자. 그죠? 그래서 총 빠지면 얼마입니까? 삼분의 삼, 이, 십육, 십오, 십사. 이런 계산 잘해야 돼. 오에다가 팔 하면 이게 사십 곱하기 십사인가요? 오백육십? 오백육십, 그죠? 네, 오백육십. 오백육십에서 빼주자. 여기 얼마예요? 사십사인가요? 네, 빼주면 얼마다? 오백십육이 답이 되겠네요. 그죠? 어, 동일 직선상에 있는 세 점을 빼주는 게 핵심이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잘 뺐나요? 잘 뺐으면 이 영상 안 보고 있겠죠. 그쵸? 자, 어쨌든 이거 어, 이런 거 실수라고 생각하지 말고 경우의 수는 실수 같은 건 없습니다. 알겠죠? 자, 여기까지 객관식 마무리하고 주관식에서 봅시다. 옷을 갈아입고 올지도 몰라요. 왜냐면 너무 피곤해서. 다음 시간에 좀 찍을까 싶어요. 알겠죠? 어쨌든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!